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저희가 놀러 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신기한 게 번개맨 저거예요.
눈썰매 타자 그랬나 보다.
자, 여기 이렇게 있고.
안개면.
박한이 꿈계란 맛있어? 이 복면쟁이야? 꿈계란 맛있어요? 와,
야, 컨텐츠 말래.
와, 여기 번개맨 있고요. 자, 여기는 그
응.
마리오의 자동차네요.
와!
자, 여기 오, 켜보세요. 오.
타워.
자, 여기 화장실이고요. 샤워기 있습니다.
타워. 우린 여기 있으면 타워.
자, 자, 그리고 여기가 진짜 대형 마루입니다.
현재 가자.
너 브롤스타즈 현질하게?
지금 바로 합니다.
자, 나 잘난, 더 잘난. 어, 번개맨 씨.
네네네.
어. 자, 여기 화장실 있고요.
네. 네, 스노우님이 지금 바로 불현지란데요.
브롤스타즈 현질?
네.
자, 레전드. 삼, 이, 일. 오! 오호. 어, 이거 스파이더맨이랑 좀 어울리겠다.
저 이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지죠?